옛날 옛날 토끼와 거북이가 있었어요. 토끼는 빨랐지만 거북이는 느렸죠. 그래서 어느 날 토끼가 말했습니다. 거북아, 너는 왜 이렇게 느리니? 나랑 경주하자. 길고 짧은 건 재봐야지 아는 거야. 그럼 너가 나랑 경주해서 이겨봐. 알았어, 해볼게. 알았어. <laughs> 그러면은 이제 이 공을 주워오는 거야. 이 공을. 이제 이것을 던질 건데 토끼가 이것을 빨리 할지. 시작! 근데 갑자기 가다가 토끼가 잠이 듭니다. 아유, 피곤해. 이제 좀 자볼까? 갑자기 토끼가 잠을 자고 거북이를 괴롭힙니다. 거북이가 잘 가고 있습니다. 토끼는 아직도 자네요.
토끼는 자고 있어. 토끼는 자야지. 자야지.
잡니다.
드르렁 드르렁 자야지.
그러다 이제 토끼가 일어납니다. 근데 거북이는 이미 잡았습니다.
<laughs>
거북이가 잡았는데
거북이가 이겼다.
거북이가 이겼는데 토끼가 뺏었습니다. 나쁜 토끼! 나쁜 토끼야! 지금은 88분식에서 호떡 호떡을 먹고 있는데 이 호떡은 진짜 맛있어요. 소스는 데리야끼에다가 치즈 소스. 내 거야.